직장인들의 특징은 이제 안정적인 월급이 있고 그 대신 업무 시간에 이제 회사에 매여 있다. 좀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장인분들이 처음 투자를 하실 때는 갑자기 뭐 건물을 사신다거나, 실제로 그러신 분들도 계세요. 갑자기 상가를 분양받으신다거나 이런 분들은 이런 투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제가 책에서 설명한 것들이 있는데 책에서 농사를 세 가지로 구분했거든요. 밭농사, 논농사, 과수원 농사 이렇게 구분을 했어요. 근데 밭농사는 어때요? 뭐 상추를 기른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상추 이렇게 꽂으면 자라나거든요. 그리고 바로 수확을 할 수 있어요. 네, 멀지 않은 시간에 수확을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쉽고 뭐 빠르게 기를 수 있지만 상추 팔아서 부자 된 사람은 없거든요. 근데 논농사는 조금 더 힘들어요. 먼 논에 나가야 되고 여러 사람이 힘을 모아야 되고 또 넓은 대지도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런데 가을이 되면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거죠. 또 마지막으로 과수원 농사는 밭농사보다 조금 더 어렵더라고요. 산에 가서 이제 하나 열리면은 그거를 다 싸매줘야 되고, 그리고 열리기까지 몇 년 동안 나무가 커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세 가지 농사로 비유한 이유가 부동산 투자도 비슷하다라는 겁니다. 밭농사로 보면은 우리가 그냥 흔하게 할 수 있는 투자, 아파트형 오피스텔 투자라든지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접근하기 쉬운 투자입니다. 근데 어떻겠어요? 갑자기 뭐 큰 돈을 번다거나 <laughs> 이러지 못하는 거예요. 그만큼 안정적인 상품입니다. 항상 high risk high return이거든요. 리스크가 높으면 그만큼 수익이 높은 거고 리스크가 낮으면 그만큼 수익이 낮은 겁니다. 근데 갑자기 상가를 하신다. 근데 상가가 뭐 쉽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상가를 원하는 수요는 제한되어 있어요. 아파트는 누구나 다 들어가서 살아야 되지만 상가는 거기 직접 장사하는 사람들만 들어가서 장사를 하기 때문에 수요가 제한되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 투자하는 입장에서도 제한된 수요를 어떻게 나한테 데려올 것이냐라는 분석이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필요합니다. 아파트는 어쨌든 살아야 되니까 사는 거지만, 그래서 상가에 투자하려면은 상권도 볼 줄 알아야 되고요. 업종이 적정한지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상가는 또 월세 구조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어떤지도 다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어려운 투자예요. 그리고 과수원은 이제 저는 거의 건물 투자, 토지 투자의 얘기를 들어서 했는데, 그럼 요 세 가지 중에 직장인들이 그래도 가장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저는 이제 아파트, 주거용 부동산 투자가 그래도 가장 적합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내가 지금 가진 돈이 별로 없는데 신문을 보니까 서울에 있는 아파트는 몇십억이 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투자를 합니까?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는데, 그거는 서울 지역만 보셔서 그렇습니다. 조금 더 내 돈에 맞는 투자가 가능한 지역을 넓게 보시면은 분명 그 안에서 찾아낼 수 있거든요. 우리가 자주 거론되는 아파트 단지나 신문에 자주 나오는 아파트는 그만큼 가격이 높고 이슈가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살고 있는 아파트 그렇게 뉴스에 많이 나옵니까? 아마 거의 안 나올 거예요. 근데 실제로 사는 입장은 어떠세요? 살만하니까 거기 살고 있거든요. 그만큼 수요가 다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발품을 팔아가면서 한 번씩 좀 돌아다녀 보시면 아마 본인한테 본인 금액에 맞는 그런 상품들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투자를 하기 전에 어떻게 보면은 땅을 다지는 가장 중요한 일이 뭘 거라고 생각하세요? 많은 분들은 뭐 강의를 들어야 된다, 아니면 어디 임장을 먼저 가야 된다, 아니면 뭐 공부를 더 열심히 해야 된다, 책을 다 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를 뽑자라고 하면은 첫 번째는 시간 관리고요. 두 번째는 절약하는 습관입니다. 사실 이 두 개가 있어야 나중에 투자를 잘 할 수 있고요. 투자를 하시고 난 다음에도 성공을 하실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 하루에 핸드폰을 몇 시간 본다라고 생각해요? 출근하실 때 보고, 점심시간에도 보고, 퇴근할 때도 보고, 하다못해 업무 시간에도 계속 보고, 자기 전까지 보고 있을 거예요. 근데 핸드폰 안에서 우리가 유용한 정보를 찾느냐? 사실 그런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이 작은 화면 안에서 그런 정보를 찾기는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 시간을 한번 좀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내가 하루에 일어나서 뭐 화장실을 언제 가고, 아침밥을 언제 먹고, 그리고 출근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되고, 출근해서 어디까지 일하고 점심에 뭐하고, 이렇게 시간 계획표를 다 짜신 다음에 그 시간대별로 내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를 한번 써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업무 시간이라서 그냥 업무가 아니고 그 안에서도 시간대별로 내가 어떤 업무를 했다, 어떤 업무를 아니면 오늘 해야 된다 라는 거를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좀 활용을 하시면은 시간을 촘촘하게 쪼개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시간을 먼저 촘촘하게 쪼개고 나면은 제 여유 시간이 생기거든요. 실제로 회사에서 불필요한 야근을 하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뭐 상사 눈치를 보는 경우, 뭐 상사가 눈치를 줘가지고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으신 직장인분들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럴 때 내가 그냥 일이 안 되는데 가만히 눈치 보면서 모니터를 보시는 시간이 있었다. 그럼 그것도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일 그 시간이 됐을 때 나는 그 시간을 그렇게 활용하지 않는 모습을 보시게 될 겁니다. 하다못해 내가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다. 그럼 그거에 대한 뭐 정보를 찾는 시간으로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출근 퇴근 시간에도 뭐 부동산 관련 책을 읽는다거나, 그 책을 읽는 게 우선이 아닙니다. 시간을 먼저 이렇게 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시간을 촘촘하게 쪼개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렇게 시간을 쪼개셔야 부동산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길 겁니다. 제가 이 얘기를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직장인분들께 부동산 투자를 하세요라고 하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답변이 시간이 없어요라고 말씀을 주셔가지고 이걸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절약하는 습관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걸 또 두 번째 말씀드리는 이유도 두 번째 직장인분들이 많이 대답하는 말씀이 시간이 없어요 다음이 돈이 없어요이기 때문에 <laughs> 말씀을 드린 겁니다. 월급을 소비하지 않고 모으는 습관이 우선 중요해요. 그러면은 또 제가 지금 한 달 월급으로도 살기가 빠듯합니다 라고 말씀을 주실 수 있는데, 우선 소비를 줄이셔야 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시간 관리를 하는 것처럼 소비에 대한 항목도 촘촘히 적어보세요. 그러면은 내가 불필요한 소비를 분명하고 있을 거거든요. 아침에 출근하면서 뭐 커피를 한 잔 사 먹는다든지, 친구들과 뭐 술을 자주 먹는다든지 이런 소비 패턴들이 분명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소비 패턴들에서 불필요한 항목들을 덜어내시는 게 우선입니다. 덜어내고 그 돈을 차곡차곡 쌓아 나간 다음에 그걸 종잣돈으로 만들어서 투자를 하셔야지, 갑자기 쉽게 들어오는 돈들이 있어요. 갑자기 뭐 성과급을 받았다, 아니면은 뭐 증여를 받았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요. 로또가 됐다, 뭐 그럴 일은 잘 없겠지만 그런 경우도 있는데, 쉽게 들어오는 돈으로 갑자기 투자를 하시면은 정말 쉽게 잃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돈을 모으는 과정이 힘들지가 않았기 때문이에요. 힘들지가 않았기 때문에 어떤 부동산 투자 상품을 봤을 때 이거를 계속 의심하고 면밀히 검토하지 않고 주위 사람 얘기만 듣고 바로 그 돈을 넣어버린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물론 그 수차는 그 사람한테는 좋은 상품일 수 있어요. 근데 나한테 맞는 상품은 분명 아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돈을 차곡차곡 모으는 그게 분명 힘들 겁니다. 근데 그렇게 힘든 습관을 들여야 나중에 투자를 하셨을 때도 더 좋은 투자 상품을 꼼꼼히 고를 수 있는 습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부동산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다고 해서 또 그 돈을 한 번에 쓰지 않으실 거예요. 제 주위에 있는 수많은 투자자들이 다 그렇게 하시거든요. 또 그 돈을 다 아끼십니다. 또 아껴서 더 큰 부동산에 투자하고 더 큰 부동산에 투자하고 이렇게 파이를 계속 키워나가야 되는 거지, 요만큼 성공해서 요 파이 맛있네 하면서 먹고 또 계속 이렇게 투자가 이어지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올바른 부동산 투자를 하기 위해 먼저 해야 될 거는 첫 번째 시간 관리, 두 번째 전략하는 습관, 요 두 개를 항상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